오늘 요한계시록 강해 11번째 시간이고요. 계시록 6장 5절에서 6절 같이 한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오늘 아마 셋째 인, 넷째 인까지 해서 검은 말 그리고 청황색 말 이렇게 아마 나누게 될 것 같고, 다음 주에 이제 마지막 6장 마무리를 하면 이제 그 다음 주부터 7장 말씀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봉해진 두루마리를 펼자 기억나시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두루마리를 도대체 누가 펼 수 있을까 했는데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그 인이 하나씩 떼어지기 시작했고요. 동시에 등장한 흰말과 붉은 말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승리와 정복을 상징하는 흰말과 또 전쟁과 살육을 상징하는 붉은 말, 이 말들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과 말씀을 나눴고, 기억나시나요? 화평에 대한, 예수님이 내가 화평을 주러 온 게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 그래서 집안의 원수가 바로 집안의 식구들이다, 뭐 이러면서 평화를 깨는 듯한 말씀을 하셨던 기억이 나시나요? 그러나 그것이 단순하게 평화를 깨기 위한 훼방을 놓기 위한 것이 아니라 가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짜 평화를 다 깨버리고 진짜 평화를 주시기 위한 또 말씀이었다라는 것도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이 말씀으로 우리가 이제 이해를 했죠. 뭐 붉은 말이나 흰 말이나 이런 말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이닥치게 되고, 그러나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심판도 환난도 당하게 되지만 동시에 그 말씀의 의미를 깨닫게 되면서 이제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태어나고 이기게 하시는 그런 의미도 나누었습니다. 모든 말씀은 여러분 성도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사랑의 메시지라는 걸 항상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좀 쉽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십시오.
대화하기 싫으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게 하나님의 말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을 듣기 싫다는 건 그 사람과 대화하기 싫다는 거고 그러면 그 사람과 함께하기가 싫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쉽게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좋아한다는 건 하나님을 좋아한다는 거고 그 사람 말을 듣는 걸 좋아한다는 것이고 그 사람과 함께하는 걸 좋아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마치 말씀하면 굉장히 성스럽고 권위가 있고 무겁게 들리다 보니까 말씀하면 뭔가 거부감이 들고 하나님이 뭔가 무섭게 느껴지는데 사실은 이미 아가서나 이런 말씀들 통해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친구, 연인, 또 자녀로 대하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말을 걸어 오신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 그걸 여러분과 제가 잘 받아들이고 소화해내면 그게 사랑이었다라는 걸 이제 알게 된다는 거고 또 동시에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자라나게 하신다는 거죠. 오늘 본문은 이제 셋째 인을 뗀 후에 등장한 검은 말에 대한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검은 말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앞서 나온 정복자 그 흰말, 이기고 또 이기더라. 그리고 전쟁을 암시하는 붉은 말의 결과, 어떻게 보면 이 검은 말은 이 땅에 어떻게 보면 이제 흰말과 붉은 말이 암시하는 전쟁이잖아요. 일종의 전쟁인데, 그러다 보면 이 기근이 오겠죠. 자연스럽게 전쟁이 일어나면 당연히 기근이 오죠. 그러니까 마지막 때가 오면 세상을 정복하려는 자의 탐욕으로 말미암아 지금도 그렇지만 곳곳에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세상의 평화가 무너지게 되고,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오게 될 이제 기근에 대한, 그래서 이 검은 말에 대한 해석을 일반적으로 이제 어떤 기근으로 이제 이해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단순히 이 말씀을 이제 미래에 일어날 어떤 일들만 생각하는 게 아니니까 오늘날 지금 이 순간에 우리에게 적용할, 성도들에게 적용될 말씀으로 생각한다면 또 외부적인 요인으로만 어떤 사건으로만 이해할 게 아니죠. 그리고 전쟁은 이미 계속 되어왔고 지금도 되고 있고 앞으로도 분명히 일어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영적인 전쟁의 의미로 이해한다면 이 기근도 영적인 개념으로 접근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사실 독재자들의 전쟁 그리고 기근은 항상 있어 왔습니다. 사실 그러한 일들이 앞으로 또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잖아요. 그 강도가 이제 더 세질 수는 있겠죠. 만약 그런 일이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일어난다 하더라도 항상 뭐라 그랬죠? 결국 죽는 거잖아요. 죽음이잖아요, 결과가. 무슨 말이냐면 최악의 경우에 누구나 이제 죽음이라는 건 예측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성도들에게 진짜 중요한 건 뭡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진짜 죽음이 왔을 때 구원을 받았느냐, 받지 못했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진짜 하나님의 살아있는 거듭난 성도인가의 문제가 더더욱 중요합니다. 누가 자기의 목숨을, 생명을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뭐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몰라요. 뭐 이런 말들도 여러분들이 와닿지 않으실 수 있지만 나가다가 무슨 일이 생길지 사람 일이 어떻게 장담할 수 있습니까? 모든 인생은 한 번은 죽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심판이 뒤따른다는 말씀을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중요한 건 전쟁이 일어나는가, 그로 인해서 우리가 죽으면 어떻게 되지? 그러니까 계시록을 열심히 봐야지가 아니라 설령 죽음이 오더라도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인가, 내가 지금 깨어있는 사람인가가 더 중요한 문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도에게 중요한 건 뭐죠? 여러분들 바로 지금이에요. 지금. 바로 지금 이 순간. 제가 주일날도 설교하면서 잠깐 그런 말씀 드렸지만 어르신들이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고 지루하고 도대체 왜 이렇게 지루한 시간을 살아야 되나 이런 말씀 하시지만 나중에 다 후회하신다고요. 그럼 시간을 이렇게 왜 이렇게 안 가냐고 해도 나중에 시간을 후회하는 게 인간이잖아요. 아, 그때 그랬을 걸. 아, 이때 이랬을 걸. 그런 걸 후회하는 게 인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바로 이 순간이 여러분들에게 제일 중요한 순간이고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어떤 일이 닥칠지 모르기 때문에 가장 준비하고 깨어있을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마태복음 25장 1절에서 13절 보면요. 열처녀의 비유 내용 잘 아시죠? 제가 시간이 좀 많이 갈 것 같아서 다 읽진 않겠지만 어떻죠? 열처녀가 이제 신랑을 기다립니다. 그쵸? 그리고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로운 처녀입니다. 자, 미련한 자들은 등은 갖고 있는데 기름은 없습니다. 슬기 있는 사람들은 기름을 등에 이제 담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뭐죠? 다 이제 신랑이 너무 늦게 오니까 졸고 자게 됩니다. 밤중에 소리가 나서 이제 신랑이로다라고 맞으러 나가는데 문제는 뭐죠? 미련한 자들이 이 기름이 없어서 등을 못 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좀 달라고 하니까 슬기로운 처녀들이 아, 이건 나눠줄 수 있는 게 아니야. 다른 데 가서 알아봐. 그래서 이제 쓸 거를 살려고 갔는데 그때 신랑이 오고 어떻게 되죠? 슬기로운 처녀들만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이 닫힙니다. 늦게 온 미련한 처녀들이 주여 주여 우리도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럴 때 신랑이 뭐라죠? 나는 너희를 몰라. 깨어 있어야지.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해. 이렇게 이제 이 비유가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열처녀의 비유인데요. 마지막 구절이 뭐라고요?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문의 결론은 신랑이 오실 때를 알지 못함으로 이제 깨어 있어라 라고 이제 마무리를 하는데, 그 깨어 있음에 대해서 예수님은 열처녀의 비유를 통해서 뭐라고 하죠? 신랑이 올 때 기름을 갖고 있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실 열처녀의 비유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사람들이 너무 이제 잘 알고 흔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넘어가고 그냥 뭐 그런 거 있지라고 하는데 사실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엄밀히 말하면요, 신랑이 올 때 졸지 않는 것, 잠을 안 자고 잘 버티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게 아닙니다. 이미 제가 설교를 나눴지만 5절의 말씀처럼 신랑이 더디 와요. 그래서 모두가 다 잠이 들어요. 다 졸아요. 그런데 깨어있다는 걸 뭐라고 하고 있죠? 이 비유에서 깨어있는 건 기름을 갖고 있는 사람을 깨어있다고 하는 거고, 기름을 가지지 못한 사람이 깨어있지 못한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깨어있는 자라고 말하면 뭐라고 생각하죠? 밤낮 새벽부터 일어나서 새벽 기도하고 말씀 맨날 보고 있고 또 성령 충만, 뭔가 이렇게 저 사람의 열정이 있어. 이런 모든 것들이 신앙의 중요한 요소인데, 이 성령 충만도 이제 잘 생각해도 그냥 뭐 단지 열정이 많은 거 이런 개념은 아닙니다. 성령 충만도 성경에서 말하는. 근데 굳이 어떤 성경이 지금 깨어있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기름을 이제 언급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말씀 들으면 도대체 그 기름이 뭐지? 나는 기름이 있나 없나? 이제 이러면서 잠이 안 와야 되죠. 원래는 집에 가셔서 나는 기름이 있나? 주님이 지금 오시면 나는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쨌든 기름을 소유한 여인들은 혼인잔치에 참여합니다. 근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한복음 2장에서 딱 혼인잔치가 또 나오죠. 혼인잔치, 성경을 여러분 잘 한번 이제 앞으로 제가 또 설교를 하겠지만 성경이 묘하게 연결되는 게 있어요. 전혀 안 어울릴 것 같은 성경들이 연결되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잘 여러분들이 이제 찾아서 보시고 또 제 설교할 때 귀담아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요한복음 2장에 어떻게 하죠? 제가 읽어볼게요. 1절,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요한복음이 2장부터 혼인잔치로 시작을 해요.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자, 혼인잔치가 나옵니다. 또 예수님이 나중에 그 혼인잔치로 신랑과 신부를 비유를 하시죠. 자, 예수님이 가나의 혼인잔치에 참여합니다. 근데 문제가 생깁니다. 포도주가 떨어져 버렸어요. 자, 뭐 잘 아시죠? 그 당시에는 물이 너무나 귀해서, 지금도 그렇지만 이스라엘의 물이 귀해서 이제 포도주를 음료처럼 물처럼 마신단 말이에요. 따라서 잔치에 포도주가 없다는 건 굉장히 곤란한 처지가 됐다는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도주는 야속하게 떨어져 버립니다. 자, 열처녀 사건하고 한번 연관을 지어보면 혼인을 기다리는 여인이 기름이 떨어집니다. 그들은 신랑을 볼 수 없고 결국 신랑으로부터 선택을 받지를 못해요. 그렇다면 요한복음 2장에서 혼인잔치의 내용과 연결해서 생각해 본다면 여기도 어때요? 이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혼인잔치가 이제 망가지게 생겼어요.
어찌 보면 혼인잔치가 이제 엉망이 될 수도 있는데 이때 예수님이 기적을 통해서 자, 포도주를 제공해 주십니다. 포도주는 다시 만들어지고 이제는 인간이 만든 포도주가 아니라 주님이 만들어준 새로운 포도주가 잔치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기름을 가진 처녀들의 이야기도요, 우리는 이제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결국 기름이라는 것도 처녀들의 노력의 결과물로 이해하기보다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해하는 게 맞다고 볼 수 있겠죠. 중요한 사실은요, 성경이 굳이 마리아를 언급하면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사실을 주님께 요청한 이유는 마리아는 포도주의 한계, 즉 인간의 한계를 직시하고 있다는 것도 그렇게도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포도주가 떨어지듯이 기름이 없었던 처녀들이 이제 미련한 처녀라고 하는데 어떻게 하죠? 사러 가 그랬더니 사러 가려고 하죠. 그랬는데 슬기로운 처녀들은 이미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사실 은혜의 관점에 보면 사고 팔 수 있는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사실 기름은. 그러니까 은혜의 개념으로 접근하면 슬기로운 처녀들은 은혜를 받은 자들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기름을 가지지 못한 여인은 신랑을 기다리기에 합당하지 못함으로 그들은 기름을 구하였고 결국 기름을 소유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등불만 들고 있던 여인들은 자신이 가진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여겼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요, 기름을 가지고 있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기름을 구하지 않았던 여인들이 바로 미련한 여인이고, 기름을 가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고 그 기름을 구한 자들, 그래서 기름을 소유하게 된 자들이 바로 슬기로운 자들이라는 겁니다.